다 먹었어?
더 먹어?
좀 남았는데?
잘 먹네.
다 먹었어요? 맛있어, 다현이. 아이고, 잘 먹네. 진짜 너무 맛있어.
코 나오는 거.
다시 해봐. 다현이. 하나, 둘, 셋.
진짜 웃긴다, 다현아, 그지?
잠깐만. 잠깐만. 아, 잠깐만. 하나, 다시.
두 번이 최대네. 오!
아.
세 번.
다시.
우와, 성공.
이거 줄게. 이거 가지고 놀아. 이거 가지고 놀아. 가지고 놀아. 아, 다현이 이거 가지고 놀아. 아 하면 줄 거야.
한강에 왔습니다. 까꿍. 까꿍. <laughs> 다현이 없다 해봐. 없다. 없다. 까꿍. <laughs> 없다. 다현이 없다. 까꿍. 머리 묶으니까 너무 예쁘다. <laughs> 잘 오네. 어디까지 올 거야?
혜미. 아이쿠 예뻐라. 머리 묶었어요. 너무 덥거든요. 빗을 먹고 있어요. 안 돼요. <laughs> 빗을 먹으면 안 돼요. 어? 로션이다. 어? 로션이잖아. <laughs> 어이쿠. 오늘 보행기 빠빠이 해야 돼. 유.
아니. 아. 으짜. 아.
우와, 물을 먹는다. <laughs> 무 맛있어요? 많이 드세요. 어이쿠, 손잡이는 왜 먹어? <laughs> 물 잡고 먹는 거 보여주세요. 주봐, 이렇게, 이렇게. 옳지. 옳지, 잘 먹는다. 안 돼. 입에 넣으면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아니, 안 돼. <laughs> 입에 넣으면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엄마? <laughs> 여기 엄마잖아. 어, 엄마야. 엄마? 옆에 누구야? 아빠. <laughs> 바나나 잘 먹네. <laughs> 다현아, 재밌었어? <laughs> 다현이, <laughs> 재밌게 놀았어요? 네, 재밌었어요. 엄마? 응. <laughs> 딸기. 딸기. 주리야. 딸기. 응. 응. 어이구, 맛있어. 잘 먹어주네. 아이고, 맛있어. 잘 먹는구나. 어이구, 잘 먹네. 여기 있어요. 어이구. <laughs> 아이쿠. <laughs> 깜짝이야. 어이구, 다 쓰러졌어. 어이구, 다 쓰러졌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다현이 점심입니다. <laughs> 물 먹고 있어요. 점심 맛있게 먹자. <gasps> 물도 잘 먹네. 아, 어이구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맛있어요? 아이쿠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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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요, 다현이?
<laughs> 오.
아.
<laughs> 거기로 들어온 거야? 다현아. 아빠? 우와, 어이쿠. 어이쿠. 오, 엄마 주는 거야. 다현아. <laughs> 에이쿠.
가지마. 가지마. <laughs> 가지마, 다현이.
다현이가 이렇게 해놨어? 어디가 사고치고, 다현아? <laughs> 도망가는 거야? 다현아, 무슨 책 찾고 있어요? 다현이가 찾는 책이 없어. <laughs> 그거야? 꽃? <laughs> 다현이. 아, 아이쿠 잘 먹네. 윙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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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윙크. <laughs> 윙크, 윙크, 윙크. 한 번 더 해주세요. 옳지. 아이고 예쁘다. 옳지. 잘 먹네요. 으이? 으이? <laughs> 양치하고 있었어? <laughs> 양치 잘하고 있어?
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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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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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할아버지 해봐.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. <laughs>